안녕하세요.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의 지혜를 탐구하는 What would Peter Lynch do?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한 청취자께서 사회초년생으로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집을 먼저 사야 할까요? 아니면 주식을 먼저 투자해야 할까요? 아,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안고 있는 고민이죠. 피터 린치의 관점과 또 요즘 현실을 좀 같이 보면서 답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피터 린치가 그의 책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에서 보면 주식 투자 전에 집부터 사는 게 좋다고 꽤 강하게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그냥 내 집 마련 이걸 넘어서 좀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발판으로 봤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맞습니다. 피터 린치가 왜 그렇게 집 먼저를 강조했는지 그 이유를 좀 짚어보면요. 몇 가지 핵심이 있어요. 첫째는 역시 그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아, 심리적 안정감?
네, 주식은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크고 또 너무 쉽게 사고 팔 수 있잖아요.
그렇죠. 클릭 몇 번이면 되니까.
네, 그래서 감정적인 매매로 이어지기가 쉬운데 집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거래가 복잡하고 비용도 크니까 뭐랄까 비유동성이죠.
네네.
이게 단기적인 시장 등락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장기 보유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와, 섣불리 팔아버리는 그런 실수를 막아준다?
그렇죠. 최악의 실수, 뭐 공포에 질려 파는 거 그런 걸 막아주는 심리적 낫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일리 있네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이제 마진콜 없는 안전한 레버리지 활용입니다.
레버리지.
네, 주식 신용투자 같은 건 마진콜 위험이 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무섭죠.
근데 주택담보대출은 집값이 좀 일시적으로 떨어지더라도 원리금만 잘 갚아 나가면 은행에서 집을 강제로 팔라고 하진 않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피터 린치는 이걸 가장 안전하게 큰 돈을 빌릴 수 있는 방법으로 본 거예요.
확실히 주식 레버리지랑은 안정성 면에서 차이가 크네요. 또 다른 이유도 있었죠?
네, 세 번째는 강제저축 효과예요.
강제 저축이요?
네, 매달 꼬박꼬박 내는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중에서 그 원금 상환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게 고스란히 내 순자산으로 쌓이는 거죠. 특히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해서 소비 유혹이 많은 사회초년생들한테는 이게 아주 강력한 뭐랄까 강제저축 시스템이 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아, 월급 받으면 그냥 대출금으로 빠져나가니까 딴 데 쓸 틈이 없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인플레이션 방어 효과랑 사용가치예요.
음,
좋은 입지의 집은 시간이 지나면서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오르는 경향이 있고 또 동시에 내가 거기 살면서 주거 안정이라는 직접적인 사용 가치를 누릴 수 있잖아요.
투자 자산이면서 동시에 내가 쓰는 필수 소비재 역할도 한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근데요, 전문가님, 그 피터 린치가 활동하던 시대랑 지금 특히 한국 같은 대도시는 부동산 상황이 정말 많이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집값이 소득에 비해서 너무 높아서 뭐 영끌이란 말까지 나올 정도로 집 사기가 어려운 시대인데 피터 린치의 조언을 그대로 따르긴 좀 어렵지 않을까요?
네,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피터 린치의 조언을 지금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죠. 중요한 건 그의 조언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철학이라면 어떤 걸까요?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장기 투자를 시작하라는 그 핵심 원칙이요. 이걸 오늘날 상황에 맞게 재해석해야 하는 거죠.
아, 원칙은 지키되 방법은 현실에 맞게. 그럼 현실적인 대안은 뭘까요?
과거처럼 무조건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감당 가능한 수준의 주거 안정 확보를 우선 목표로 재정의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감당 가능한 수준의 주거 안정. 예를 들면요.
뭐 부모님 댁에 잠시 거주하거나 아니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청년주택이나 행복주택 같은 걸 활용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조금 작거나 외곽에 있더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집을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현금 흐름이 꽉 막히는 상황은 피해야 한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현금 흐름을 지키는 거.
그럼 주거 안정을 먼저 어느 정도 확보하고 나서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아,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주거 안정을 확보해 나가는 과정과 동시에 소액이라도 주식 투자를 병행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아, 동시에요?
예, 뭐 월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꾸준히 ETF 같은 곳에 투자하면서 시장 경험을 쌓는 거죠. 이게 일종의 투자 예방주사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투자 예방주사요?
네. 나중에 더 큰 돈을 굴리게 될 때 시장 변동성에 대한 심리적인 내성을 기르는 아주 중요한 훈련이 됩니다. 하락장에서 공포를 느껴보고 또 그걸 이겨내보고 상승장에서는 너무 흥분해서 따라가지 않도록 자제하는 경험, 이런 걸 미리 해보는 거죠.
와, 되게 중요한 말씀이네요. 경험치를 미리 쌓아두는 거군요.
그렇죠.
결국 정리해보면 무리하게 영끌해서 집을 사느라 투자 기회 자체를 놓치거나 혹은 반대로 주거가 너무 불안정한 상태에서 위험하게 투자하는 거, 이 양극단을 모두 피해야 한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먼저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주거 안정을 찾아서 현금 흐름을 좀 확보하고 그 기반 위에서 소액이라도 꾸준히 투자 경험을 쌓아가는 것. 이게 피터 린치의 지혜를 오늘날 현실에 맞게 적용하는 방법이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린치 한마디를 드리자면요. 투자를 뒤흔들 만한 주거 불안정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확보한 뒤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라. 이 핵심 원칙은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달라졌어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히 뭐 투자 순서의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 삶 전체의 안정적인 기반을 어떻게 다져나갈 것인가 하는 그런 중요한 지혜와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죠.
아, 단순히 집이냐 주식이냐 이 선택의 문제를 넘어 나에게 필요한 안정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정의하고 그 위에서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What would Peter Lynch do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